궁금한 게 있을 때 보통 어떻게 해? 요즘은 컴퓨터나 휴대폰이나 검색하면 다 나오지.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볼 수도 있어. 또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구할 수도 있어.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먼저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 왜냐하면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가장 믿을만하기 때문이야. 다른 어떤 것보다도. 만약에 우리가 검색을 한다면 일반적인 답이나 상식적인 답을 얻을 수 있어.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 물어본다면 그 사람의 경험에 의한 답을 얻을 수 있어. 그리고 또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한다면 전문적인 답을 얻을 수 있겠지. 하지만 하나님께 물어본다면 우리는 정답을 얻을 수 있어. 내가 필요한 것은 어떤 일반적이고 상식적인 답도 아니고 또 경험적인 답도 아니고 전문적인 답도 아니야. 내가 바라는 것은 내 삶에 내가 선택해야 되는, 반드시 선택해야 되는 정답이야. 오늘 궁금한 것이 있었어. 궁금한 것이라기보다는 절대로 풀리지 않을 것 같은 막막한 문제가 있었지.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 앞에 물었어. 절대로 일반적이거나 상식적인 답으로도 해결될 수가 없고, 경험적인 답으로도 해결될 수가 없고, 그리고 전문적인 답으로도 해결될 수가 없어 보이던, 어떤 답으로도 해결할 수가 없어 보이던 그 문제가 하나님 앞에서 풀린 거야. 하나님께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셨어. 그래서 나는 또 오늘 알고 있었던 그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했지. 하나님이 내 삶의 정답이 되신다는 걸.